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헌신의 아름다움을 배우며 라는 주제입니다. 헌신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마음속에 어떤 무게감이 느껴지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헌신하면 희생이나 포기 아니면 어떤 의무감 같은 걸 먼저 떠올리실 것입니다. 나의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그 부담감이 먼저 우리를 찾아올 때가 많죠. 그런데 오늘 저는 성경이 밝히 보여주는 헌신의 진짜 본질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 안에 담긴 눈부신 영광과 아름다움에 대해서 말입니다. 헌신이라는 게 우리를 짓누르는 무거운 멍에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진짜 자유와 풍성함으로 이끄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부르심이라는 걸 함께 발견하고 싶습니다. 첫째로 성경이 가르치는 헌신은 죽은 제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제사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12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서 산 제물이라는 표현에 정말 주목해야 합니다. 구약의 제물이 짐승의 죽음을 통해 드려졌다면 신약의 우리는 살아있는 삶 그 자체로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호흡, 시간, 일상, 바로 그 자체를 통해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언가를 빼앗기는 고통스러운 행위가 아닙니다. 이미 받은 하나님의 자비에 감사해서 우리 삶 전부를 기꺼이 올려드리는 가장 영광스러운 사랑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헌신은 사랑의 가장 숭고한 표현이면서 동시에 생명을 낳는 능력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헌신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그분의 숭고한 자기 내어주심이 죄로 죽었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한 것입니다. 구약의 에스더를 봐도 그렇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그 비장한 결단으로 헌신했을 때 멸망 직전에 자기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이처럼 진짜 헌신은 개인의 희생으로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공동체를 살리고 절망의 역사를 희망의 역사로 바꾸는 창조적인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신이 이토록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아름다운 헌신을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헌신은 꼭 거창한 행위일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아주 작은 일상, 그 작은 순종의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에서 공동체를 위해 묵묵히 섬기는 손길이나 지쳐있는 가족과 이웃에게 건네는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 또 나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그 모든 마음의 결단이 바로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입니다. 주님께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삶도 똑같습니다. 나라는 자기 중심성의 껍질을 깨고 하나님과 이웃을 향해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 바로 그때 우리 삶이 상상도 못했던 풍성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결국 헌신은 잃어버리는 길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얻는 가장 복되고 지혜로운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무엇을 죽임으로 더 큰 생명을 낳는 거룩한 씨앗으로 심어볼 수 있을까요? 우리의 헌신이 그냥 썩어 없어질 희생으로 끝나지 않고 영원한 하늘의 열매를 맺는 복된 투자가 되도록 우리는 어떻게 결단해야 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헌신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작은 순종과 헌신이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시고 그를 통해 많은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